가장 많은 질문이 주제에 대해서요. 이것부터 먼저 짚고 갈게요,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모호하게 갖고 가려고 하시거든요. 나를 찾는 여행, 그리고 행복해지는 방법. 과연 그 주제에서 사람들이 내 컨텐츠를 소비를 할까요, 여러분? 만약에 오은영 선생님이요. 그분은 사회적인 권위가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그분이 행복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러면 보겠죠. 그 사람 자체가 브랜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근데 애초에 우리는 지금 영향력이 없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주제를 뾰족뾰족하게 갖고 가야 돼요. 뾰족하다라는 말은 그 컨텐츠를 봤을 때 확실하게 정보성이든 노하우든 뭐든 간에 명확하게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 동시에 이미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주제를 말해요. 예를 들어서 퍼스널 브랜딩, 예를 들어서 퇴사, 다이어트, 재테크, 부동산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갖고 있는 주제가 분명히 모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스스로도. 그렇다라고 한다면 내 머릿속에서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리서치입니다. 이 키워드로 주제를 갖고 가는 채널이 있나? 브랜드가 있나? 그거를 리서치를 해봐야 돼요. 근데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나는 이 주제 아니면은 안 돼. 나는 이 주제로 하고 싶어라고 한다면 내가 각오를 해야 돼요. 내가 사람들이 반응도가 없더라도 내가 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을 투자하겠다라는 각오가 되어 있어야 돼요. 조회수 안 나온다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애초에 없던 시장을 내가 진입을 한 거니까 내가 이제 만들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 그러면은 유튜브의 언어로 내가 주제를 치환을 시켜야 되는 거죠. 만약 힐링이야. 힐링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 힐링이라는 거를 유튜브 주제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 힐링 여행, 좋아하는 디저트 카페 가기, 평안한 자연으로 떠나는 여행, 힐링하는 살림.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힐링보다 조금씩 더 뾰족해졌어요. 다른 주제에 연관이 되는 거죠. 여행, 디저트 카페 가기, 디저트 맛집이라고 우리는 바꿔볼 수 있겠죠. 평안한 자연으로 떠나는 여행. 결국에 여행이라는 주제로 갖고 가고요. 힐링하는 살림, 살림이라는 주제로 갖고 가고요. 그랬을 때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힐링이 돼야 되는 거죠. 모호한 가치적인 거를 나는 메시지로 갖고 가야 되고요. 이 메시지를 사람들이 소비하게 만들기 위해서 주제를 정해야 되는 거죠. 뾰족하게. 사람들이 소비하게끔요. 누군가한테는 이 힐링을 위해서 나는 힐링할 때 책을 보는구나. 나는 힐링할 때 혼자서 캠핑을 가는구나. 나는 힐링할 때 요가를 하는구나. 연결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경험에 따라서요. 결국에 여러분, 우리가 브랜딩을 한다라는 거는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거잖아요. 내 노하우와 메시지로. 그렇다라고 했을 때 잊으시면 안 되는 게 내 컨텐츠가 소비가 돼야 돼요. 내 만족을 위해서 저는 하고 싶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괜찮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컨텐츠 하나 만드는데 다섯 시간, 열 시간 그 이상이 걸리는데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냥 기록용으로 만든다? 저는 좀 더 솔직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아니신 분들한테는 제가 미리 사과를 드릴게요. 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소비되게끔 만들어야 돼요. 근데 아무런 상관도 없고 영향력도 없고 어떤 권위도 어떤 뭐도 없는 우리가 말하는 메시지를 누가 소비를 할까요? 소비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내가 갖고 있는 이 키워드랑 연결될 수 있는 주제가 뭔지를 꼭 고민을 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다음입니다. 대본에 대해서도 또 질문들이 있으셨어요. 대본에 대해서 간략하게, 간략하게가 아니에요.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대본은 여러분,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져요. 인트로, 본론, 결론. 이 세 가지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인트로라는 거는 뭐 무조건 삼십 초의 법칙 이런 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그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본질적인 게 뭐냐면 인트로는 끝까지 보게 만들기 위해서 기대감을 형성하는 거예요. 대부분이 여러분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클릭을 내가 겨우겨우 시켰어요. 썸네일을 정말 기깔나게 만들어서 유에스피 분석해가지고 내가 정말 클릭률을 극대화시켰어요. 그랬는데 만약에 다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오자마자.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그렇게 들어온 사람들의 정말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들어오자마자 나갑니다. 어이가 없을 정도예요. 그럴 거면 왜 들어왔어? 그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인트로에서는 이 이탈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한, 이탈을 최소화하기 위한 기능을 갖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인트로는 계속 보게 만들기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뭘 해야 될까요? 인트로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해봤거든요. 인트로에서 처음에 명언을 넣어보기도 하고요. 공감 포인트로 넣어보기도 하고요. 처음에 질문부터 넣어보기도 하고요. 그렇게 정말 많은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좀 유의미한 결과를 만든 게 어떤 거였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세 가지를 했을 때 가장 효과적이었던 건 공감이었습니다. 이 썸네일을 클릭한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포인트, 그걸 처음에 가장 먼저 말했을 때 유의미하게 줄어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공감, 나는 F야. F여서 공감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는 컨텐츠를 내 마음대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컨텐츠도 철저하게 리서치를 한 다음에 만든단 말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 트렌드 소재에 다른 컨텐츠, 다른 반응도가 높았던 컨텐츠들의 댓글을 한번 보는 거예요. 댓글들을 보면은 여러분 사람들이 어떤 부분에서 불만족을 했는지, 어떤 부분에서 공감을 했는지, 어떤 부분에서 또 다른 시각을 제시하는지가 나와요. 왜냐하면 좋아요가 눌려져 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아, 사람들이 이 소재에서는 이런 거에 공감하는구나, 이런 부분에서 부족함을 느끼는구나, 이런 부분을 싫어하는구나 라는 걸 우리는 캐치를 할 수 있잖아요. 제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전 정말 많은 가설검증을 하, 하고 있는데 브이오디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공감 포인트를 주고요. 그리고 저 역시도 그랬어요 라고 공감 포인트 한 번 더 줍니다. 나도 그랬다라는 그런 포인트를 넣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재테크예요. 아니면 우울증 극복법이요. 그랬을 때 여러분, 요즘 코인으로 돈 많이 벌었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나만 늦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 드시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우울증 겪을 때 아무것도 하기 싫고 하늘 무너질 것 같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내가 겪은 적이 없다라고 한다면 제 지인도 그랬어요. 그랬는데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가지를 알고 나서 저는 어떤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하셨을 이 내용들 처음으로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여러분. 바로 한번 가보시죠. 공감을 주면서 기대감을 주고요. 그리고 나는 이걸 극복하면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어. 권위를 동시에 주는 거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탈되는 사람이 적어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그렇게 인트로가 들어가게 되면은 사람들은 결국에 일, 이, 삼 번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내가 기대감을 많이 줬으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인트로, 본문, 그리고 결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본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가 스토리텔링을 할 건지 아니면 정보를 전달할 건지 아니면 제삼의 포맷으로 할 건지에 따라서 너무 많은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 여러분들한테 가장 추천했던 방식은 이 세 가지를 베이스로 하되 내 주제에서 다른 채널들을 분석을 하셔야 돼요. 이 주제에서는 스토리텔링을 정말 많이 하네. 그러면 이 구조로 갖고 가면 돼요. 만약에 내가 제빵이다, 아니면 내가 캠핑이다 하면은 그 채널들을 분석을 해야죠, 여러분. 캠핑에서 갑자기 스토리텔링을 하면 어떡해요? 갑자기 오레오로 정보를 주면 어떡해요? 물론 내가 캠핑 장비를 리뷰하는 거라면 또 모르겠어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캠핑에서 유유자적한 라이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내가 이 두 가지로 하면 어떡해요? 어? 손님 근데 저는 해본 적이 없는데요? <laughs> 브이오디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분석을 해야죠. 구조화를 해야 돼요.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요. 영상을 만들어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대본을 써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아, 이 정도 하면 되겠지가 아니에요. 이 주제에서 다른 채널들은 어떤 대본 구조로 갖고 가고 있지? 어떤 포맷으로 하고 있지? 요리의 레시피예요. 그랬는데 요리 레시피 채널들이 어떻게 대본을 구성하고 포맷을 갖고 가는지를 분석하지 않고 그냥 나는 오레오, 주장 근거, 사례, 주장으로 나는 할 거야. 근데 레시피 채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보통 완성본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재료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손질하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씩 뽑고요. 그리고 완성을 한 다음에 짜잔 하고 어떤 분은 먹고 어떤 분은 그냥 넘어가죠. 이런 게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내가 요리 채널에서 그 주제에서 반응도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꺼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해나가고 있는 모든 노하우들을 브이오디로 오픈을 했잖아요. 우선 그것부터 나한테 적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넥스트 스텝을 좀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안 해봤으니까 더 시간과 이런 거 투자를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런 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결국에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래요. 제가 그냥 좋은 소리만 하면은 여러분들 발전이 없겠죠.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드리는 말이니까 나한테 적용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대본에서, 대본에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엄청 뼈저리게 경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감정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제 컨텐츠를 계속해서 봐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제 컨텐츠에서는 항상 마지막 부분에 감정을 유발합니다. 모든 채널에서 동기부여를 줄 필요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왜 그렇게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감정을 유발하냐면 내 메시지와 연결이 되니까요. 내가 주인공이 되는 시간에 커밍쏜이라는 메시지와 연결이 되니까 그 메시지와 연결된 감정을 유발을 하려고 그런 장치를 만드는 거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메시지에 맞게 감정을 유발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녹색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절대 저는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셔야 돼요라고 안 해요. 녹색 번호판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마지막에 이번 주도 고생하셨다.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보여도 무조건 뭔가 하셨을 거다. 위로를 합니다. 왜냐하면 내 메시지가 그런 방향이니까요. 그랬더니 그런 분들만 모이는 거죠. 내 메시지에 공감하고 그 감정을 느꼈던 분들만 오시는 거예요. 정보는 대체가 돼요, 여러분. 정보는 대체가 되는데 제가 이번 주 뉴스레터에서 공유드렸던 것처럼 정보는 대체가 되지만 경험은 대체가 되지 않습니다. 정보만 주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똑같은 말을 하게 돼요. 근데 경험을 넣으라는 게 어떤 말이냐면 내가 A라는 걸 발견했어요. 그랬을 때 이 A를 했을 때 나는 어떤 걸 느꼈고 나는 어떤 걸 배웠고 어떤 걸 깨달았는지를 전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정보, 그 깨달음은 누구도 카피할 수 없어요. 정보는 다 똑같거든요, 여러분.
이제 정말 재밌는 게 컨텐츠 자동화라고 해서 에이아이 정보 쫙 뽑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막 다들 컨텐츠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다 똑같은 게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뭐가 다르, 뭐가, 뭘, <laughs> 뭐로 차이가 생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과 관련된 내 경험. 다시 말해서 경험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내 why와 페르소나겠죠. 그걸 녹여야 돼요. 녹여야 된다라는 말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어떤 내가 말을 한다, 어떤 주장을 한다, 어떤 내가 정보를 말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과 관련된 내 사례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재테크로 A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이 A라는 걸로 나는 이렇게 수익을 냈어. 그랬을 때 내 감정과 내가 어떻게 했는지, 내가 왜 이걸 했는지 그런 사례들을 녹이는 거예요, 콘텐츠에서. 녹인다라는 표현이 어려우면 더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처음에는 엄청 어색하거든요. 어, 이게 이렇게 맞나? 근데 내가 그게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그 경험에 공감하는 분들이 오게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다음은 여러분, 스케줄이요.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컨텐츠 제작하는 스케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십니다. 자주 말씀드렸는데 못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정확히 매주마다 언제 업로드를 할 거냐예요. 이게 정해져 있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컨텐츠 만들 때마다 그냥 상황에 맞춰서 어, 나 그냥 이렇게 만들까? 아, 요번 주 너무 바빴는데, 아, 다음 주에 만들어야지. 이렇게 미뤄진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초기일수록 내가 만들지 않는다고 어떤 일도 생기지 않아요. 만든다고 어마어마한 변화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 만들지 않는다고 내가 인생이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룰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저라고 한다면 무조건, 여러분 무조건 내가 업로드하는 일정부터 정합니다. 내가 너무 바빠서 업로드를 매주 할 수 없어. 절대 죽어도 못해. 모든 약속을 끊어내도 나는 이미 본업이랑 부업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못해라는 그런 분들 말고는 여러분 일주일에 일 영상을 꼭 하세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해 나가는데 내가 컨텐츠 하나 업로드를 했어요. 근데 반응도가 그렇게 처음부터 잘 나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랬을 때 내가 이 주에 하나씩 업로드하고 삼 주에 하나씩 업로드한다라고 했을 때 어떨까요, 여러분? 내가 반응도가 안 나오면 엄청 불안하거든요. 근데 내가 업로드 주기를 땡기잖아요. 짧게 갖고 가다 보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너무 재밌어요. 이번 컨텐츠에서 반응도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어차피 삼 일 후에 컨텐츠 업로드 하니까 디벨롭해서 업로드하면 되지. 이번에도 안 나왔네? 그러면은 어떤 컨텐츠 업로드하지? 내가 마음의 여유가 생겨요. 근데 이 주에 하나씩 업로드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의 컨텐츠가 망했어요. 내가 기대보다 반응이 너무 안 나왔어. 그러면은 나는 이 주 후에나 가설 검증을 하고 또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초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두 개씩 업로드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처음부터 전력 질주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업로드를 하는 게 맞지만 당연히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은 업로드 빈도가 높을수록 초기일수록 당연히 여러분 성장 속도 빠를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내가 컨텐츠 폼이 올라왔어요. 퀄리티가 올라가고 나는 이제 빈도에서의 그런 몰입보다는 전략에 나는 더 힘을 드릴 거야 라고 한다면 일 주, 이 주에 한 번씩 업로드하는 걸로 전략을 변경하셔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고 했을 때 최소한 일주일에 하나씩은 꼭 업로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감각이 잊어버리지 않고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속해 나가실 수 있어요. 오늘은 또 삼십 분이 넘어가네요, 여러분. 그쵸? <laughs> 너무 재미, 너무 저도 급했던 게 뭐냐면, 여러분 그 마이크는 들고 왔는데 마이크 고정대를 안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트레비에, <laughs> 트레비에 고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놨는데 저도 어쨌든 여러분들이랑 같이 성장을 하려고 이렇게까지 하잖아요. 그쵸? 그렇다라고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잘 되기 위해서는 내가 시간, 에너지를 써야 돼요. 충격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얼마나 많은 분들을 만나봤겠어요. 근데 열 개도 안 올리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열 개도. 저는 요즘 피티를 하거든요, 여러분. 일주일에 두 번씩 하고, 그리고 나가지 않는 날 아침에는 혼자 나가서 헬스를 합니다. 한 시간씩. 근데 이제 다음 주면은 칠 주차가 되죠. 얼마나 변했을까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얼마나 변했을까요? 제, 제 몸이 여러분 칠 주 했다고 해서 얼-, 얼마나 다이나믹하게 변했을까요? 솔직하게 말해서 저도 제가 엄청나게 죄송한데 머스타드님 변하긴 했어요. <laughs> 변하기는 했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솔직하게 말해서 제 기대보다 안 변했죠. 저 프로틴 하루에 두 번씩 먹어요, 여러분. 식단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맥주 대신에 이 트레비를 먹고 있죠. 지금 여기 워케이션을 와서. 근데 제가 요즘 느끼는 거는 딱 그거예요. 내가 만약에 피티를 받지 않고 내 방식대로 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라도 될 수 있었을까? 몸을 만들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걸 경험을 한 거죠. 첫 번째, 올바른 방식, 그러니까 방향이죠. 두 번째는 내가 꾸준하게 하는 노력. 너무 신기했던 게 뭐냐면 육 주 동안 피티를 하면서 근육량이 일 킬로그램가 늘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피티쌤한테 말하니까 정말 이게 어마어마한 거래요. 일 킬로그램 근육량이 붙은 게. 그걸 좀 느꼈어요. 만약에 내가 혼자 내 마음대로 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내가 피티만 받고 피티 안 받는 날에 혼자 나가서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이렇게라도 바뀔 수 있었을까? 결론이 뭐냐면 여러분, 꾸준히 해야 된다. 전 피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시간을 쓰고 에너지를 쓰고 내가 정자세로 해야 되는데 잘못된 자세로 하면은 이상한데 아프고 막 그러거든요. 효과도 없고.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유튜브도 브랜딩도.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어떻게 키웠는지, 어떤 전략으로 어떤 방법으로 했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통해서 지금 진짜 인생 바꿔나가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여러분. 꼭 여러분 적어도 육 개월 이상 지속하면서 가설검증하면서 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딱 열한 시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 <laughs>